안녕하세요. 라라입니다. 오늘 영상 일부 라라의 일상은 우리 선조들이 풍류를 즐기던 세컨하우스가 있는 곳, 무료 캠핑 차박을 하면서 멋진 뚝길 산책을 할 수 있는 분위기 있는 강변노지의 풍광과 편의시설을 담은 영상입니다. 영상 2부 라라의 캠핑스토리 블로그 91편 초보 투망사 남편과 함께 잊을 수 없는 행복한 추억, 투망의 전설이 된 신지도 차박여행 이야기를 라라의 나레이션으로 편안하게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라라의 일상 속으로 슝! 오잉? 여기에도 이런 곳이? 부부는 차박여행지를 탐방하면서 좋은 차박지 주변에 있는 유서 깊은 사적지를 방문하고 우리 선조들이 이곳에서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 상상을 해봅니다. 밀양 IC를 빠져나온 뚱땡이가 활성교를 지나 바로 우회전 밀양강 둔치로 내려갑니다. 경남 밀양시 활성동 584-4 금시당 유원지. 와, 넓은 주차장 다리 아래까지 평일인데도 차박 캠핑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부부는 뚱땡이를 주차하고 다리 아래를 지나 어느 유튜버님이 아주 만족하셨다는 초원의 캠핑 사이트를 찾아봅니다. 끝없이 펼쳐진 초원 쪽으로 시원하게 포장된 산책길이 이어져 있어요. 곳곳에 피어있는 야생화가 노지의 정취를 느끼게 해주고 드넓은 밀양강의 이국적인 초원에 눈이 편안합니다. 아하, 여기 산책길에서 초지 쪽으로 블럭이 깔려있는 사이트가 보여요. 이곳이 대도시 주변이 아니다 보니 캠핑 사이트에도 풀이 자라고 있네요. 다리 아래에서 강 쪽으로 난길을 따라서 내려가 봅니다. 헐, 여기는 조사님 아지트네요. 조심조심 시원한 밀양강을 스케치하고 주차장으로 돌아옵니다. 이곳에도 비둘기가? 같이 살아가야지요. 작은 다리 쪽에서 들려오는 물소리에 끌려 강가로 내려가니 대박! 여기가 강변 캠핑 명당이네요. 와, 여기는 강물이 제법 세차게 흐르고 물소리가 커서 깊은 계곡 같아요.
자기야, 저쪽으로 가야 하나 봐. 남편 손을 끌고 금시당 이정표가 있는 뚝방에 올라가니 뚝방 너머로 화장실이 보이고 강을 따라 쭉 산책길이 있어요. 랄라룰루. 제가 좋아하는 뚝방 산책길입니다. 왜냐고요? 길 양쪽이 다 내려다 보여서 시원하거든요. 그런데 한참을 걸어도 금시당이 안 나와요. 부부는 어리둥절 지나온 줄 알았어요.
여기가 금시당이다, 저 안에가.
오솔길.
어? 저 건물이.
아, 그 저기 유원지고 여기가 금시당이야.
그래. <laughs> 저게 금시당이고 저긴 유원지야. 그러니까 여기를 안 와보면은 안 되는 거야.
입구가 오르막길인데 잘 가꾸어진 길입니다. 소나무도 범상치 않아요. 부부는 금시당 이곳저곳을 둘러봅니다. 금시당은 조선 명종 때 이광진 선생이 낙향하여 지었다는데요. 금시당이란 도연명의 귀거래사에서 따온 말로 산수와 전원에서 여생을 즐긴다는 뜻이랍니다. 그런데 최초의 금시당은 임진왜란 때 불타 없어졌고 지금 금시당은 1743년 백곡 이지훈 선생이 복원하여 1996년 경남 문화재 자료로 지정되어 보존되고 있답니다. 금시당을 나와 뚱땡이로 돌아오는 길 제가 남편에게 푸념을 합니다. 자기야, 그 당시 선조들은 부국강병은 안 하시고 뭐 하신 거야? 팔도강산 이곳저곳을 왜구들이 다 불태웠어. 아우, 짜증나. 부부는 금시당 유원지에서 하룻밤 신세를 지고 다음날 아침 바로 강 건너에 있는 암새들 유원지를 둘러봅니다. 체육공원에 차박하시는 분도 계시고 친환경 화장실이 있어요. 와우, 너무 조용하고 좋은데요? 이곳 밀양분들은 좋겠어요. 맑은 밀양강 유원지에서 마음껏 캠핑을 할 수 있어서 부러워요. 여기까지 일부 라라의 일상 밀양강 금시당 차박여행 이야기를 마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바로 지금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2부 라라의 캠핑스토리 91편 2021년 9월 투망의 전설이 된 신지도 차박여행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격포에서 투망으로 고기를 잡아준다고 호언장담 뻥뻥 호기를 유감없이 발산한 우리 남편과 신지도로 갑니다.
우와, 이리 와, 오라 그러지 마. 우와, 10마리가 넘겠어. 어?
사실은 올여름에 장박지를 알아보다가 신지도에 들렸었는데 그때는 부부가 완전 실망했었지요.
오빠 좀 더 뒤로 가야 돼. 어, 그니까 10마리가 넘어.
텅 빈 해수욕장과 희뿌연 바닷물에 이상한 냄새까지 바닷물에 발도 안 담그고 돌아섰던 그 신지도에 다시 가는 이유는 지금 남편 투망 수준이 절대 초보를 벗어난 중급 초보 정도?
몇 마리야? 하나, 둘, 셋. 우와, 한 100마리가 넘는데? 뭐야, 이거? 어. 오, 거의 20마리 가까워요.
그래서 이제는 되었다 싶어서 제가 유튜브 영상 속 숭어의 격한 몸부림을 남편에게 보여주며 숭어 보고 싶다고 남편을 연일 졸랐어요.
와, 징하다. 응, 오빠. 5마리 골라. 나머지는 다 놔줘. 어. 어.
투망의 성지가 된 완도 신지도는 섬에 광어 양식장이 많아서 먹이가 풍부한 양식장물이 매일 바다에 쏟아져 나와 고기들이 양식장 주변에 많이 서식하고 있는데요.
어, 어. 놔줘. 어, 다 놔줘. 응. 아, 여기도 오빠 얘도 돼지야. 어. 돼지 아니야? 그럼 다 놔줘. 5마리 더 있네.
계절 관계없이 대물숭어를 잡을 수 있는 장소로 유명하답니다.
그 뒤에 바로 와서 뒤에다 놔줘. 뭘?
서해안 고속도로, 남해고속도로, 강진을 지나 완도로 들어가는 장보교대교를 건너 좌회전. 부부는 신지도 명사십리 해수욕장에 들러봅니다. 이곳 해수욕장은 목적지인 동고리 해수욕장 가기 전에 있는 유명한 해수욕장인데 시즌이 지나서 조용하고 한적합니다. 어느새 해가 지고 주변이 어두워지네요. 뚱땡이가 여름에 신세를 진 동고리 해수욕장 주차장에 도착합니다. 감사합니다. 해수욕장은 폐장되었지만 화장실과 개수대는 개방되어 있어요. 그런데 뚱땡이 둥지를 트는 남편이 이상합니다. 오늘따라 남편이 뚱땡이 주차 방향을 못 잡고 나침반만 들고 주변을 빙빙 돌아요. 뭐지? 명당을 찾으시나? 자기야, 오늘 밤 바람이 아주 거센데 하필이면 바닷가 쪽 동풍이야. 어쩔 수 없어 화장실 건물 뒤로 가야 해. 헐, 여기까지 와서 바다뷰도 안 되고 화장실 뷰라니 쩍. 노숙 4년차 남편은 길거리 명당을 찾는 도사가 되었어요. 신지도에서 첫날 밤은 남편의 예상대로 윙, 휘 밤새 바람이 심하게 불어서 밤새 뒤척였어요. 다음날 아침 거센 바람에 투망은 엄두도 못 내고 부부는 포인트를 둘러볼 겸 산책을 나갑니다. 신지도 동고리는 왼쪽 포인트와 오른쪽 포인트가 있어요. 먼저 오른쪽 포인트를 살펴보러 갔는데 바람 때문에 투망하시는 분은 없고 훌치기 낚시를 하시네요.
그래도 방파제에 올려놓은 고기를 보니 무지하게 크네요. 우리도 저런 숭어를 잡을 수 있다니 제 심장이 쿵쿵쿵 마구 뛰어요. 오후가 되어도 바람이 멈추지 않아서 부부도 훌치기 낚시를 하러 신지도에서 가장 핫한 왼쪽 포인트에 갑니다. 포인트에 도착한 남편 자신만만합니다. 자기야, 일단 숭어 있는 데까지 50m 이상은 날려야겠는데? 남편은 제일 길고 무식하게 생긴 낚싯대에 무서운 바늘을 장전하네요. 먼저 오신 분들이 훌치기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고기가 멀리 있어서 고전만 하시고 성과가 없어요. 그때 삐우! 남편의 기다란 낚싯대에서 삼지창 바늘이 바다를 가로질러 숭어떼를 향해 날아갑니다. 와! 퍼드득 퍼더덕! 숭어마을이 난리가 납니다. 완전 물반 고기반입니다. 삼지창이 바다에 떨어지자마자 숭어가 걸려요. 아! 그런데 엄청나게 큰 숭어가 끌려오는가 싶었는데 줄이 뚝 끊어지고 훌치기 바늘만 떼입니다. 다시 퓨!
와.
대박! 무시무시한 크기의 대물이 걸렸어요. 숭어 사이즈가 어찌나 큰지 남편도 놀라서 낚싯줄 끊길까봐 손맛이고 뭐고 조심조심 건져 올립니다. 자기야, 한 마리만 더. 부부는 커다란 대물숭어 두 마리를 잡아서 랄라룰루 고기통을 같이 들고 뚱땡이로 돌아옵니다. 숭어를 손질해 회접시에 담아놓으니 푸짐하네요. 맛도 짱이에요. 지금까지 부부가 먹어본 숭어 중 제일 맛있어요. 쫄깃하고 고소하고 냠냠 쩝쩝. 부부는 연신 감탄을 하며 먹어요. 행복한 하루가 지나갑니다. 다음날 아침, 자기야, 팔목이 너무 아픈데? 아뿔싸. 어제 숭어를 끌어내다가 우리 남편 팔목이 고장났어요. 일단 응급조치로 파스를 바르고 압박붕대를 감아요. 에구에구, 이제 숭어는 땡이군. 저는 갑자기 우울해집니다. 남편 점심을 챙겨주고 눈치를 봅니다. 어디 팔 줘봐요. 제가 남편 팔을 주물러 봅니다. 그때 내 남자가 벌떡 일어섭니다. 자기야, 투망 챙겨서 가자. 바람이 덜 부는 쪽으로 가면 가능할 거야.
우와. 숭어 어장이 형성됐어요.
어? 정말?
숭어들이 춤을 추고 놀고 있습니다.
자기 팔 괜찮아요?
와, 대단해요, 대단해.
투망지게를 메고 앞서가는 남편 뒤를 따르며 말을 걸어봅니다.
우와, 진짜. 오, 세상에 저럴 수가.
대답은 안 하고 투망을 메고 바다로 나가는 남자의 뒷모습. 물이 많이 빠져서 투망을 들고 한참을 걸어가요.
숭어네 집 근처에서 한참을 기다리던 남편, 드디어 얍! 슝! 투망이 숭어네를 덮었어요. 깜짝 놀란 숭어떼가 난리 났어요. 박자 맞춰서 춤을 추듯이 물 위로 튀어오르네요.
오, 난리 났어, 난리 나.
와, 앞바다 전체가 숭어밭이네요. 물반 숭어반이 아니고 물3 숭어7입니다. 드디어 이틀 만에 신지도 투망 성지까지 온 보람이 있네요. 한참을 기다려 투망을 당기는데 투망 속에 돌이 가득한 듯 손으로 돌을 빼내며 조심스럽게 투망을 올리는데 숭어들이 정신없이 도망을 갑니다.
우와. 우와우. 세상에나.
우와, 남편이 무거워서 어깨에 메고 나왔어요.
와, 잡았어요, 잡기는. 오.
자기야 어때?
우와, 몇 마리야, 오빠?
나 멋있지? 신지도 오길 잘했어. 뚱땡이로 돌아온 부부는 새로운 숭어 레시피에 도전.
아우, 세 마리다. 어우, 오, 오.
짠, 짜잔!
훌륭해, 훌륭해.
오늘은 숭어회와 숭어 묵은지찜입니다.
축하해.
숭어회는 어제 먹었고 오늘은 찜을 했는데 헉, 부드러운 숭어살에 묵은지의 깊은 맛이 잘 배어서 대박이네요. 와우, 세상에 남편이 밥을 더 달라고 하네요. 숭어 묵은지찜 완전 밥도둑입니다. 그날 밤, 여보 팔 좀 줘봐요. 저는 남편 팔이 걱정이 되어 팔목을 주무릅니다. 3일째 오늘은 오른쪽 포인트를 공략하기로 하고 포인트로 다가갑니다. 바닷물이 만수인데 헐, 커다란 숭어가 입을 벌리고 뻐끔거리며 바다 위에 단체로 떠다녀요. 그런데 남편은 아무것도 안 하려 합니다. 자기야, 날 믿어줘. 낮에는 쉬고 밤에 승부를 걸자고. 아니, 지금 저기 숭어들이 나 잡아봐라 하는데 안 해요? 저는 남편이 팔이 아파서 그런가 보다 하고 뚱땡이로 돌아와 밀린 숙제를 해요. 늦은 밤 남편이 일어섭니다. 자기야, 가자.
우와.
지금이야. 남편을 따라 깜깜한 바닷가로 나갔는데 아름다운 밤하늘과 밤바다 너무 아름다워요.
이야, 다 꼬였어요, 입질이. 와, 난리가 났네요, 난리가 났어. 우와.
그때 자기야, 저기 봐봐. 남편이 가리키는 쪽을 보니 달빛이 비친 바다에 숭어떼가 바글바글 마치 뱀파이어들의 축제장처럼 먹이를 먹는 숭어들이 주둥이로 쪽쪽 찝찝 짭짭 소리까지 내며 정신없이 회식 중이네요.
응, 찍었는데. 우와. 어마하다, 어마어마해. 이거 뭐야, 이거.
쉿! 부부는 계단을 내려가 살금살금 숭어들에게 다가갔어요.
우와, 입이 안 다물어집니다. 우와, 10마리가 넘겠어.
아, 그런데 저도 모르게 그만 소리를 지르고 말았어요. 자기야, 왼쪽이야.
오빠 좀 더 뒤로 가야 돼.
제 소리에 깜짝 놀란 남편이 투망을 날립니다. 으쌰, 철퍼덕!
그니까 10마리가 넘어.
투망이 숭어떼를 덮쳤어요. 난리 난리.
까만 밤 달빛 아래 뱀파이어들이 부부에게 기습을 당하자 혼비백산 투망 속에서 튀어오르는 탈출러시가 장관입니다. 남편이 투망을 끌고 나오는데 투망 속에 숭어가 가득 어찌나 많은지 무거워서 들지 못하고 질질질 끌고 나오네요.
이거 다 뭐 할 거야? 고민을 해야 몇 마리야 도대체?
대박, 신봤다.
해봐.
신지도 투망의 전설이 만들어지는 멋진 순간입니다.
몇 마리야? 하나, 둘, 셋.
남편의 야간 기습 작전 성공으로 횡재했어요. 한 방에, 한 방에 투망 속에서 돼지숭어 18마리가 나오네요. 잡은 고기는 큰 놈으로 5마리만 남기고 나머지는 방생을 한 후 밤새 손질을 합니다.
거의 20마리 가까워요. 와, 징하다. 투망 야작이 났어?
다음 날 남편이 신무기를 들고 혼자서 오른쪽 포인트로 갑니다. 일명 서양 투망을 테스트하신답니다. 수심이 깊은 바닷물에 방파제 위에서 던질 수 있는 투망입니다. 한참 후 남편이 싱글벙글 웃으며 돌아와요. 자기야, 나 훌치기 투망 성공했어. 이거 진짜 재밌어. 짜릿해. 서양 투망으로 떠있는 숭어를 3마리나 잡았다면서 예상했던 대로 투망이 작동한다면서 무척 신나라 하시네요. 사실은 남편의 강한 호기심을 제어 못하고 사달라고 해서 온라인으로 서양 투망을 사준 지 수개월 만에 성공했네요. 그런데 남편은 서양 투망의 경심줄 길이가 조금씩 다르다며 정성스럽게 서양 투망을 손질합니다. 헉. 그런데 저 숭어 3마리는 어쩐담? 에고에고. 신지도에 온 지 나흘 만에 자기야, 나 힘들어. 나 이제 숭어가 싫어. 너무 크고 무거워. 뚱땡이가 장보고대교를 건너갑니다. 저와 남편의 호기심을 행복한 추억으로 만들어준 신지도가 오래오래 기억에 남을 거예요. 부부는 해안도로를 따라서 다음 목적지 고흥으로 달려갑니다. 여기까지 라라의 캠핑 스토리, 투망의 전설이 된 신지도 차박여행 이야기를 마칩니다. 유튜브 채널 라라의 집시 라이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바로 지금 커다란 행운이 함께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꼭 부탁드려요. 다음 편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